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네 시 삼십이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오늘도 평소와 다르게 외인기관 동시매수 종목, 흔히 우리가 쌍끌이 종목이라고 그러죠. 외인기관 쌍끌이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크게 시황 변한 거 없고요. 주요 뉴스도 큰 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들도 뭐 좋은 종목들이 좀 몇 종목 있긴 하지만 제가 커버하는 종목들이 아니라서 그런 종목보다는 차라리 중요한 매수 고려 대상이 되는 외인 기관의 동시 매수하는 종목들. 우리가 항상 뭐 흔한, 흔한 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수급은 모든 재료에 우선한다. 그렇죠? 또 수급은 모든 보고서보다도 우선합니다. 어떤 보고서가 나오기 전에 이미 그들은 우리가 뭐 꼭 음모론이 아니더라도 핵심 정보에 일반인들 다가갈 수가 없잖아요. 그게 내부자 정보든 불법이든 합법이든 간에, 또 우리 공시정보가 있더라도 그 공시정보를 우리 일반인들은 또 일반 투자자들은 아무리 봐도 이게 뭐 속된 말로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시잖아요. 근데 그걸 누가 알 수, 누가 아나요? 그것은 돈이 먼저입니다. 돈이 먼저 움직이죠. 그 돈이 우리가 개인들도 요즘 워낙 슈퍼개미분들도 많고 잘 하시는데, 그분들은 이제 우리가 어, 밀알 같잖아요. 가지기업. 외인이나 어떤 기관처럼 특정 주체처럼 딱 뭉쳐가지고 어떤 종목을 갖다가 딜리버리 하거나 뭐 혹은 뭐 드라이브, 드라이브 할 수 있는 그런 주체는 아니잖아요. 외인하고 기관들은 딱 합심해서 그죠? <laughs> 들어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기 때문에 외인기관 동시 매수 종목들을 항상 꾸준히 봐줘야 되거든요. 오늘 그것도 좀 알려드리고 종목이 있어서 좋은 종목이 있어서 valuation까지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외인기관 동시 매수 종목 쌍끌이 종목은요, 어, 일 위가 카카오게임즈였습니다. 기관이 이백육십칠억 정도, 외인이 삼백사십삼억을 해갖고 총합해서 한 육백억 넘게 싹쓸이 했습니다. 싹쓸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오씨아이, 오씨아이 좋죠. 지금 음, 좀 조정받았기도 했고, 또 폴리실리콘 가격이 고점에서 살짝 눌림주고 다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좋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도 요즘 흐름 좋더라고요. 에이치엘비는 네, 워낙에 급등, 급등하기도 하고 작전주라서 진행하고요. 현대로템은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산퓨얼셀도 요즘 좋죠. 제, 특히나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는 제이피 모간에서 수소 쪽 굉장히 지금 크게 발전한다, 성장한다. 중국에서도 특히 중국 정부가 처음에 전기차 드라이브 걸듯이 정책적으로 수소를, 수소 쪽으로 드라이브 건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현대차, 기아, 기아에서도 수소 쪽으로 지금 굉장히 지금 혼신을 기울이고 있죠. 그런 얘기 나오면서 제이피모건에서 실제로 지금 두산 퓨얼셀을 그런 보고서 내고 나서 많이 어제부터 오늘 계속 쓸어담고 있습니다. 대덕전자 계속 신고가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뭐 폴더블 폰 때문에 케이에이치바텍과 파인테크닉스 좋죠? 얘는 외장, 얘는 내장이죠. 힌지 만드는 회사들 좋고요. 그 다음에 아시아나 항공은 그동안에 서러움을 갖다 극복하고 있죠. 계속 좋아 보입니다. 제이와이피 역시 저는 계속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카카오게임즈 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왜, 왜 이렇게 외인 기관이 육백억가량 합쳐서 쓸어 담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aluation을 좀 봐야 되겠죠. 저만의 돈 찍는 기계만의 추정 이피에스와 추정 PER를 가지고 내는 어, valuation이죠. 보니까 지금 오늘이 팔만 오천사백 원에 끝났어요. 내년도 이피에스를 포함했을 때는 지금 이 정도 가격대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PER multiple 얼마 주나요? 스물다섯 배 주는 겁니다. 지금 multiple 스물다섯 배 정도 주는 가격으로 한 팔만 오천사백 원 요 구간에 끝났습니다. 근데 이 회사는 좀 더 갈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주당 이익, 주당 순이익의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제 지론에 의하면 multiple로 삼십 개에서 사십 개가량은 줄 수 있겠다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 나와 있지만 최고로 많이 주면 삼십오 배가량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도, 내년도 multiple, 내년도 이피에스를 항상 땡겨오죠. 그러면 최고로 많이 줬을 때는 삼십오 배까지 줄 수 있지만 여기서, 여기서는 그죠? 사십 배까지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그거는 너무 어, 과열이라고 보고요. 저는 최고로 많이 줬을 때 삼십오 배를 줄 수 있고 좀 더 보수적으로, 보수적으로 보자고요. 그러면 삼십 배만 줘보자고요. 삼십 배만 주면 지금 내년 포워드 이피에스를 가지고 땡겨오면 십만 사천 원, 십만 원 넘으면, 십만 원 넘어야 카카오게임즈가 어, 어느 정도 받겠구나. 지금은 오히려 저평가 스물다섯 배밖에 안 받으니까 저평가라고 볼 수 있어요. 왜? 매출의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고 이피에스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넘는 회사가 지금 multiple, 내년 multiple로는 스물다섯 배밖에 못 받고 있으니까 저는 지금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보수적으로 삼십다섯, 삼십오 배가 아니고 삼십 배만 잡더라도 십만 원까지 가야 되겠다 싶고요. 그러면 현재 지금 가격 오늘 종가서부터 목표 주가 기준 upside가 이십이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가격 차트를 보면서 매수 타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십일 점 이공 퍼센트로 끝났고요. 오늘 중요한 팔만 삼천사백 원과 이십일선을 갖다 빵 뚫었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서 위에서 따라잡기엔 좀 risky하고 부담스럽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너무 높게 사면 아, 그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 종목 아니라도 아, 그 종목 딱 그 매수가가 안 오면 예, 떠나보내면 됩니다. 다른 좋은 종목 이천여 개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천여 개가 다 어, 투자 대상은 아니죠. 잡주들 빼고 뭐 빼고 하면 한 저는 한 오백 개 정도 투자 대상에서 항상 고르고 있습니다만 재무제표 좋고 또 성장하는 기업들을 봐야 되겠죠. 카카오게임즈는 아까 위에서 보셨다시피 valuation을 낼 때도 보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성장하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그러면 지금 이십 선 내일 만약에 저는 공략을 한다면 팔만 삼천사백 원 이 지지저항선과 여기서부터 이십 선 그리고 더 밑으로는 오일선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삼 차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절대 추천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기술적 분석만 해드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좋은 종목이 올라갔다가 꺼졌잖아요. 절대로 외봉으로 죽지 않습니다. 한 번은 더 가요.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결정하는데 딱 보십시오. 지금 십만 육천 원에 끝나 십만 육천 원이 최고가였고 그 다음에 쭉 가라앉았잖아요. 아까 위에서 valuation 보셨죠? 딱 그 근처입니다. 딱 삼십 대 근처에서 내년 forward PER 땡겨온 걸로 보면 딱 삼십 대 근처에서 싹 내려왔어요. 요번에, 요번에도 여기까지 일단 제, 제가 바람입니다. 만약에 저는 아직까지 주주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잡고 팔만 삼천사백 원에서 잡고 뭐 이십 선에서 잡았다. 오일선이 올라올 때 그것까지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잡고 나서는 전 고점에서 일단은 한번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보겠죠. 근데 그걸 강하게 빵 뚫는다. 그러면 홀딩이고요. 그렇죠? 전 고점이 지금 forward PER 삼십 배 주는 건데 그보다 더 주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서른다섯 배도 줄 수 있다는 그렇게 가는 거니까 지금은 카카오게임즈 같이 이렇게 성장, 고성장하는 회사들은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이렇게 급등하다가 급락도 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얘는 절대 외봉으로 죽지 않기 때문에 전 고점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요. 매수 타점은 말씀드린 대로 팔만 삼천사백 원부터 이십 선 그리고 오, 오일선 요렇게까지 한번 잡아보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은 보고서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서 보고서 내용이 원래 항상 긴데 보고서는 어저께 보고서가 있긴 있어요. 근데 별로 웰메이드 보고서가 아니라서 제가 굳이 소개 안 시켜드리려고요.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밥만 먹고 살 수 없으니까 가끔은 어, 인생의 즐거움을 위해서 라면도 먹고 살아야 되듯이 우리도 뭐 너무 복잡하게 맨날 펀더멘탈 공부하지 마시고 종목 공부하지 마시고 이렇게 가격 차트로도 또 수급으로도 어떤 종목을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어내십시오. 요즘 장이 너무 좋죠. 오늘도 떠든 사람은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